이거 돌리세요. 돌리세요. 예.
그럼 질의 일단 속기로 확인해 주시고요. 네, 질의하겠습니다. 자, 7분 주세요.
아니, 아닙니다.
7분 주세요.
오늘 무슨 장관부터 의원님들까지.
지난 13일 김어준 암살조 제보 주장 검증 않고 과방위에서 공개됐습니다. 방송인 김어준 씨가 이렇게 13일 민주당이 요청한 참고인으로 국회에 출석해서 북한군 위장 암살조 가동이란 제보는 이거는 팩트이고 사실입니다. 나중에 민주당이 뒤늦게 사실 확인 중이라고 밝혔지만 정말 검증 없이 아니면 말고식의 제보를 전파해 우리의 불안을 키웠습니다. 그러면 김어준 씨는 객관적인 팩트체크보다는 어떻게 보면 특정 세력에 유리한 해석과 과장된 얘기를 통해 대중을 오도하고 있는 음모론입니다. 이러한 이야기를 개인 채널에서 하는 것도 언론인의 책임과 신뢰성을 저는 심각하게 훼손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물며 국회에서 이런 음모론을 제기하는 것은 국회의 신뢰와 공정가치를 심하게 훼손한 것이고 국회의 정쟁의 장으로 전락시킨 것입니다. 이것에 대해서 저는 위원장님께서 좀 사과를 받는 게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블랙요원 미복귀설 등 아니면 말고식의 주장, 이런 제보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런 카더라 뉴스, 이런 거는 불안과 국민들의 불안과 공포를 조장하는 행위이고 국민을 기만시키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런 가짜 뉴스, 이런 것들이 특히 우리 과방위에서는 더 일어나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방송의 공정성, 진실성을 다뤄야 하는 과방위가 가짜뉴스의 유통지가 된 것에 대해서 매우 유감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띄우세요. 이제 하나만 확인할게요. 최수진 의원, 저보고 사과하라는 겁니까? 김호진 씨를 데려다가 사과하라는 겁니까? 그러니까 무슨 뜻이에요? 자, 띄워보세요. 조선일보 보도입니다. 언론에 이미 보도가 났기 때문에 사과할 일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한동훈 대표도 국회에 들어가면 죽는다. 이거 다 보도된 거예요. 그리고 민주당이 그 박선원 의원실의 1차 보고 내용이 언론에 어떻게 보도됐는데 그게 계속 업데이트돼서 이게 다 개연성이 있다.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핵심 부분이 사살인데요. 그게 되게 그 자리에서 저희도 충격적이긴 했어요. 그런데 조선일보 단독 보도입니다.
노상원 씨가 민간인인데 계엄을 기획했다고 지금 알려져 있어요. 그런데 그 수첩에서 사살 단어가 적혀 있었고 최근에는 이성윤 의원도 사살 수거 대상이다. 16명이었다. 이것까지 보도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당시에 그 김어준 씨가 이 자리에 나와서 증언할 때 저기 사전의 내용을 하나도 몰랐기 때문에 사실 다 충격을 받았습니다만 저는 분명히 정리를 했습니다. 민주당이 사실을 확인한 것이 아니고 사실이 확인하는 대로 적당한 방법을 통해서 공지하겠다고 했고요. 그리고 그 전에 언론이 이렇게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김어준 씨를 탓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되었다는 점 알려드립니다.